이젠 진짜 비밀을 밝힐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저는 또래 자산순위 1%인데요. 이번 연도 초까지 10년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메인 수입인 월급과 투자로 돈을 불려왔습니다. 오늘은 자산을 모아가는 데 있어서 저만의 비법을 정말 세세하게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디테일한 돈을 벌어다주는 영상 진짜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작할게요. 핵심은 5년 계획 세우기입니다. 물론 10년, 20년, 은퇴 후 계획도 다 좋은데요. 제가 5년으로 딱 잡은 건 좀 더 손에 잡히는 뭔가 더 구체적인 계획들이 나올 수 있어서예요. 어디에서 영감을 얻었냐면요. 제가 대기업에 다녔을 때 매년 9월쯤 사업 계획을 세웠는데요. 올해 그리고 앞으로 5년 동안 어떤 사업으로 얼마나 투자비를 쓸지 계획을 했습니다. 작년 대비 투자비가 얼마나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이런 증감도 같이 봤어요. 이렇게 5년간의 계획을 세워두고 이 예산을 어떻게든 맞추기 위해서 타이트하게 관리를 했습니다. 더 많이 쓸 것 같은 사업 부문이 있다면 덜 쓸 것 같은 사업 부문에 예산을 가져와서 쓰고 이 안에서 트레이드를 하는 거죠. 아니면 예산을 어떻게든 맞추기 위해서 비용을 절감하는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게 개인의 자산 영역에 가지고 와도 충분히 적용이 되더라고요. 5년이라는 시간 안에는 결혼이나 출산, 이직 등등 나의 어떤 대소사와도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목표와 계획을 세우게 되면 그냥 돈이 생기면 때에 따라서 저축하고 없으면 말고 대충 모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체계적으로 돈을 모아갈 수 있고 결국에 계획이 없을 때보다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5년간 1억을 모으겠다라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럼 나는 월에 얼마씩 꼬박꼬박 저축을 하게 되겠죠. 또 새 차를 뽑고 싶다가도 목표를 위해서 잠시 접어둘 수도 있습니다. 계획이 없다면 절제를 해야 한다 라는 생각이 구매 직전까지도 딱 떠오르지 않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5개년 계획을 세우기 앞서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순자산을 알아야 합니다. 순자산은 자산에서 부채를 뺀 금액이에요. 이 순자산에는 현금이나 예금이 포함된 유동자산, 주식, ETF, 코인, 부동산이 포함된 투자자산, 차, 명품, 가전 등이 포함된 소비자산이 있습니다. 우리는 연봉이 아니라 순자산을 알아야지 자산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뱅크샐러드에서 내 계좌를 다 연결을 해두면 자산 탭에서 정말 간편하게 순자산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매일 업데이트가 되어서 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캡처를 하고 앨범을 만들어서 모아두거나 수기로 적어두는데요. 제가 엑셀로 간단하게 표를 만들어 봤어요. 이 파일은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넣어둘게요. 이렇게 자산이랑 부채 영역을 구분하고 그 안에 세부 영역들을 나누어 뒀죠. 그래서 현재 기준일로 내 자산이 얼마가 있는지를 적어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다 적어볼게요. 그리고 연금이랑 여기 지금 쓰고 있는 것들은 다 예시로 그냥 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부채 영역으로 넘어가죠. 자산 마이너스 부채 해서 순자산이 자동 계산되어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이렇게 쭉 적어보니까 현재 순자산은 2억 3,270만 원으로 나오네요. 분기에 한 번씩 점검하거나 1년 지나서 점검했을 때 과거 이 시점의 자산을 알 수 있으니까 좋죠. 그리고 이제 5개년 자산 계획을 세워볼 건데요. 먼저 앞으로의 1년 계획을 세워볼게요. 단순하게 이번 연도에 순자산 얼마를 모으겠다라는 목표만 세워도 좋지만 우리는 조금 더 쪼개서 봐볼게요. 우리가 순자산이 늘어나려면 들어오는 돈이 많거나 또는 가지고 있는 돈을 불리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소득과 투자 분야로 나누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연간 자산 계획 시트로 넘어가서 먼저 소득 분야에서 내 고정 소득인 월급, 1년이니까 세후 연봉으로 봐야겠죠. 얼마를 받고 내가 부동산 세를 내준다면 월세도 여기에 포함을 시켜줍니다. 또 비정기적인 소득인 성과금이나 부업, 사이드 프로젝트 등으로 얼마를 벌 것인지를 써줍니다. 계획이니까 내 의지가 포함이 되죠. 그러면 소득 합계가 나올 건데요. 총 6,700만 원으로 나옵니다. 여기에서 내가 얼마나 저축을 하겠다, 저축률을 적어주는 거예요. 20%를 하겠다. 그러면 1,340만 원을 저축할 수 있네요. 그리고 투자 분야에서는 주식이랑 부동산으로 나누었습니다. 국내 주식, 해외 주식, 펀드 등 투자할 금액을 여기에 씁니다. 부동산은 가지고 있는 주택이 있다면 여기 이제 투자한 금액을 써주시고요. 각각의 예상 수익률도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자동으로 수익 금액이 계산이 되는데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갭이 얼마가 생길 것 같은지를 적어주세요. 그러면 수익 금액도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합계가 5,435만 원으로 나옵니다. 매달 저축액도 계산이 돼서 나오죠. 이곳에는 메모를 할 내용들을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순자산 시트로 넘어가면 현재 순자산에서 방금 계산한 증가 금액을 더해서 한 해 동안 순자산을 얼마를 모으게 될지 계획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자동 계산이 되어서 2억 8,705만 원이 나옵니다. 증가율도 자동 계산되어서 23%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앞으로 5년간 나의 순자산 목표를 적어보는 거예요. 나는 5년 안에 10억을 달성을 해보겠다, 30억을 달성해보겠다. 네, 일단 적으세요. 만약 내가 좀 더 빠르게 모으고 싶다면 아까 연간 자산 계획에서 더 타이트하게 조정을 해볼 수 있겠죠. 물론 우리가 주식이나 부동산 등의 수익률을 얼마 내겠다라고 해도 마음대로 잘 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이 계획을 세우는 이유는 내가 목표와 계획을 가지고 이걸 생각을 하면서 실천을 해 나가는 데 있습니다. 저는 이런 자산 계획을 매년 세워왔는데요. 계획을 세울 때만 해도 내가 이걸 이룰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었어요. 24년에는 5억 달성하기, 25년에는 7억 달성하기 이렇게 세웠었어요. 그런데 지나고 나면 정말 신기하게도 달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1년에 한 번 자산 계획을 세우는 게 자산을 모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정말 도움이 된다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26년에도 차곡차곡 잘 모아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26년도 다짐과 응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또 1년 후에 한번 보는 거죠. 그럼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